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신작 소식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유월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아마 이번에 공개된 엑스박스 쇼케이스를 지켜보면서 대부분의 엑스박스 유저분들은 입가의 미소가 끊이지 않고 있을 텐데요. 정말이지 엄청나게 많은 게임 정보가 공개된 덕분에 정보를 정리하는 입장에선 한동안 철회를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유월은 살아서 버텨낼 수 있을까요? 암튼 제가 죽을 땐 죽더라도 정보는 정리하고 죽으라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저 집마는 오늘도 쉬지 않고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열린 엑스박스 베데스다 쇼케이스에서는 어떤 매력적인 게임들이 공개되었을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볼까요? 채널 고정 right now! 최근 디아블로 이모탈로 상처를 입은 블리자드 팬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치유해줄 가능성이 있는 작품이죠. 디아블로 사의 새로운 정보가 떴습니다. 이번 쇼케이스에선 강령술사 시네마틱 트레일러와 함께 개발자들이 게임의 특징을 소개하는 팔 분가량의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이번 작에선 리얼해진 그래픽과 함께 피와 살점이 난무하는 고화한 연출이 주가 되면서 화려한 분위기의 디아블로 쓰리보다는 어두웠던 일 편과 이 편 시절로 돌아온 느낌이었고, 완전한 오픈 월드 형식을 채택하면서 정해진 루트를 따라 게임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유로이 세계를 탐험할 수 있게 변했습니다. 여기에 맵 곳곳에 있는 악마들이 점령한 요새를 해방시키면 그곳에 새로운 마을이 들어서거나 숨겨진 던전들이 모습을 드러낼 때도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 공개된 영상 중에서 하이라이트는 거대 보스가 등장하는 로컬 이벤트였는데, 때때로 혼자서 쓰러뜨릴 수 없는 월드 보스가 맵에 등장을 하고 플레이어는 이때 다른 유저들과 함께 그룹을 이뤄 이러한 월드 보스들에게 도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엠엠오알피지의 레이드처럼 말이죠. 정리하자면 최신 게임 트렌드에 맞게 더 발전이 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는 한편 팬들이 바라던 원작 분위기로의 복귀 등 아직 완전히 마음을 놓을 정도는 아니지만 이 정도라면 일단 기다려보는 것 자체는 괜찮지 않을까 하네요. 아니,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에스에프 공룡 판타지 장르가 서로 짬뽕이 된 오픈 월드 서바이벌 게임 아크의 후속작이 빈 디젤과 함께 새로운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사실 이천이십 년에 공개된 첫 트레일러에서도 빈 디젤의 모습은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빈 디젤은 아크 일 편을 수천 시간 즐긴 팬으로서 아크투의 총괄 프로듀서로 게임 개발에 참여했고 게임 내 캐릭터 산티아고 역할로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신작은 외계행성 아랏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위협적인 공룡들로 가득한 약육강식의 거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부족을 형성하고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생존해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액션 게임이자 언뜻 귀여워 보이는 외형과는 다르게 무자비한 난이도로 투디 다크소울이라 불리며 유저들의 피눈물을 쏟게 만들었던 그 게임 할로우 나이트의 후속작 실크송의 새로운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이번 작은 전작의 주인공인 기사가 아니라 보스이자 중요 등장인물이었던 호넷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요. 캐릭터가 바뀐 만큼 스킬 구성이 이전과 달라졌으며 이에 따라 액션 스타일도 변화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백 종이 넘는 새로운 적들도 선보일 것이라 밝히면서 후속작인 만큼 다양한 구성으로 유저들을 즐겁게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전작의 경우 메타 평점과 유저 평점 모두 고득점을 기록한 인디게임계의 명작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믿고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에일리언의 디자이너 에이치알 기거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 괴기한 그래픽으로 공개 처음부터 주목을 받았던 호러게임 스콘이 드디어 발매일을 결정했습니다. 공포게임을 사랑하는 매니아로서 이천십육 년 이 게임이 처음으로 공개된 이후 정말 틈만 나면 정보를 다루었는데 육 년이란 긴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나오기는 나오네요. 사실 이번에 공개된 것은 발매일 공개에 더 초점을 두었기 때문에 일 분 분량의 짧은 게임 플레이 영상이 전부인데, 올해 발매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거의 최종 단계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보여지며 처음 공개되었을 때와는 거의 변함이 없는 여전히 혐오감을 불러오는 괴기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발매일을 질질 끄는 게임들은 보통 그 끝이 좋지 않았던 역사가 많은데, 스콘은 게임 패스의 발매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게임 패스 구독 유저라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레이싱 게임이 추구하는 단 하나의 목표가 존재하죠. 바로 극한의 현실성. 이번에 리부트된 포르자 모터스포츠 역시 두 가지 측면에서 현실적인 요소들을 더 강화했는데요. 첫 번째는 더 리얼해진 레이싱의 경험입니다. 트랙의 온도와 날씨, 계절에 따라 자동차의 그립에 영향을 주면서 달라지는 주행 질감 등 많은 플레이어들이 요청한 게임의 요소였고, 여기에 레이스 중 타이어와 연료의 관리는 기본, 차에 손상이 가해졌을 땐 스크래치 하나까지 자연스럽게 묘사하는 디테일도 더해져 이전보다 더 현실적인 레이싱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더 발전된 그래픽으로 사진 측량과 쓰리디 스캔을 통해 도로에 깨진 부분 하나까지 묘사하면서 실사에 더 근접한 트랙의 리얼리티를 보여줬고, 레이 트레이싱 기술을 활용해 차체에 자연스럽게 반사되는 주변 사물의 모습, 쓰리디 깎는 변태들이 작업한 것 같은 자동차 엔진의 디테일한 모습까지 보는 즐거움 역시 더 강화됐습니다. 그렇기에 엑스박스가 보여줄 수 있는 한계에 가까운 그래픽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면 아마 포르자 모터스포츠를 대신할 작품은 쉽게 찾아볼 수 없을 것 같네요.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뉴질랜드의 게임 개발사 에이사십사 게임즈에서 만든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플린트락 더 시즈 오브 던입니다. 게임의 내용은 총과 마법이 공존하는 판타지 세계관을 배경으로 갑자기 열린 지옥문을 통해 언데드 군세가 지구를 침략하며 멸망의 위기에 빠지게 되고, 플레이어는 검과 마법을 사용하는 여전사가 되어 인류의 수호자로서 악마들을 물리쳐야 한다고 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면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보이는데 장르가 어?
오픈 월드잖아. 이거 완전 엘든링 아니야? 단순히 개발사의 네임밸류하고 그래픽 퀄리티와 액션 등을 보면 그렇게 기대할 만한 작품은 아니지만 엘든링과 비슷한 오픈 월드의 소울라이크라는 게임이란 점에선 한 번 정도는 기대할 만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저세상 유머로 큰 인기를 끌었던 애니메이션 릭앤모티의 창작자와 포트나이트의 개발자가 함께 설립한 스퀀지 게임즈에서 만든 신작 하이온 라이프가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인간을 마약으로 사용하는 외계 카르텔에 맞서 인류를 구출하는 현상금 사냥꾼의 이야기를 그렸고, 겉보기엔 평범한 에스에프 배경의 에프피에스처럼 보이지만 개발사의 전작 트루버 세이브스 더 유니버스에서도 볼 수 있던 제작자만의 독특한 상상력과 세계관이 더해져 보기만 해도 정신이 아득해질 정도로 괴기한 분위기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살아있는 생물들을 이용한 무기와 쉴 새 없이 들려오는 각종 뻘소리들, 그리고 우스꽝스러우면서도 고어한 연출까지 미국식 블랙 코미디를 좋아하거나 웃으면서도 할 수 있는 병맛이 넘치는 게임을 원한다면 하이온 라이프를 주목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작품은 피씨 전용 게임 패스로 출시하는 아라 히스토리 유니톨드입니다. 이 게임은 인류 역사를 소재로 만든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으로 플레이어는 다양한 시대 속 건축가가 되어 새로운 땅을 탐험하고 예술과 문화를 발전시켜 자신만의 문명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선택에 따라 세력을 확장하거나 경쟁자와의 외교 혹은 전쟁도 가능해서 얼핏 보면 옆 동네의 문명 시리즈와 매우 유사해 보입니다. 다만 이번에 공개된 정보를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차이점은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문명들을 뒤섞는 것이 가능해 보였는데, 추운 극지방에서 피라미드를 쌓거나 울창한 정글에 그리스의 신전을 짓고 중국과 유럽풍 양식에 뒤섞인 성을 세우는 등 이 게임을 통해 인류 문명의 역사를 자유롭게 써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러게임 프레이를 제작한 아케인 스튜디오 오스틴 지부에서 개발 중인 기대작이죠. 레드폴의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내용은 모종의 힘에 의해 완전히 고립이 된 미국의 레드폴 섬을 배경으로 뱀파이어와 이들을 추종하는 광신도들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사투를 벌이는 네 명의 생존자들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전 시네마틱 영상에서는 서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뱀파이어를 사냥하는 조금은 가벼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다면, 실제 게임 플레이에서는 피로 범벅이 된 교회와 어둠 속에서 공격해오는 뱀파이어들, 그리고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변형이 된 도시의 모습 등 레드폴의 본질이 호러게임이라는 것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각 캐릭터들이 능력을 사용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투명화를 이용해 적을 암살하고 저격 포인트에서 아군을 원호하는 제이코, 전기장치로 적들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디바인더, 작은 로봇 버디와 함께하며 폭발물을 사용하는 레미, 염동력으로 방어막을 만들거나 아군을 공중으로 이동시키는 레일라까지 이런 매력적인 능력들을 이용해서 풍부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해줄 것 같습니다. 그건 그렇고 사 인 co-op 게임이라 디비전도 그렇고 데스티니도 그렇고 게임을 재미있게 만드는 것도 어렵지만 그 게임을 수년간 운영하는 건 더 어려운데, 과연 레드폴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게임이 매력적인 만큼 그 미래가 더 궁금해지네요.
작년 기준 누적 판매량 이억 사천만 장을 돌파하며 단일 타이틀 기준 세계 최고의 판매량을 기록한 마인크래프트의 신작 마인크래프트 레전드가 출시됩니다. 마크 레전드는 원작을 개발했던 모장 스튜디오가 블랙버드 인터랙티브와 함께 만든 전략형 액션 게임으로 피글린의 침략에 맞서 overworld를 지켜내는 주인공의 모험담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정보들을 보면 캐릭터를 조종해 전투를 벌이거나 마을과 정착지 등의 건축물을 건설하거나 좀비와 스켈레톤, 크리퍼와 같은 다양한 생물들을 소집하거나 적의 거점을 공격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특히 삼 인칭 고정 시점에서 펼쳐지는 장대한 전투와 유닛들의 부드러운 모션을 보면 마크 시리즈의 팬은 물론 귀여운 전략 게임을 좋아하는 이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골리앗을 타고 농사를 짓는 게임 라이트 이어 프론티어입니다. 이 게임은 드넓은 은하계 저편에 있는 어느 한 행성에 정착하고 그곳에서 농경 생활을 체험해볼 수 있는 오픈 월드 형식의 농장 경영 시뮬레이션인데요. 골리앗을 닮은 로봇을 개조하고 농작물을 가꾸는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행성의 다양한 장소들을 탐험하며 유적을 발굴하는 등 여러 활동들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일 인 싱글 플레이는 기본 최대 네 명까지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기 때문에 순진한 친구들을 꼬셔 함께 농사를 짓고 오픈 월드를 탐험해보고 싶다면 이 게임을 주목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건파이어 리본은 에프피에스의 로그라이크를 접목시켜 이미 스팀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다양한 영웅 중 한 명을 선택해 캐릭터를 성장시키며 던전을 클리어 나가게 되고, 로그라이트 게임답게 무작위로 생성되는 던전과 랜덤으로 드랍되는 무기를 통해 매 도전마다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각 영웅마다 고유한 특징이 있어 어느 영웅을 고르냐에 따라 색다른 스타일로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제공되는 무기의 종류만 해도 백여 개가 훌쩍 넘고 싱글 플레이는 기본 최대 네 명의 멀티플레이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흑사병이 창궐한 십사 세기 중세 프랑스를 무대로 이단 신문관들을 피해 처절한 도주극을 벌이는 두 남매의 이야기를 다루며 호평을 받은 작품이죠. 플레이그 테일 이노센스의 후속작 플레이그 테일 레퀴엠이 이번에 소개할 작품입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방식은 기본적으로 잠입 액션인데요. 적들의 눈을 피해 몸을 숨기면서 이동하거나 필요한 경우 돌멩이나 각종 도구들을 이용해 병사들을 물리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에 병사들뿐만이 아니라 흑사병의 원흉인 쥐떼로부터 생존하기 위해 횃불과 맵에 놓여진 각종 불씨들을 이용해서 일종의 퍼즐 게임 방식으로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이 게임의 대표적인 플레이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레퀴엠에서 아미시아는 공격 무기로 석궁을 사용하거나 단검으로 병사들의 목을 따는 등 여전사로서 완전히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스토리 측면에선 반복적인 살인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피폐해져가는 아미시아가 휴고와 갈등을 겪으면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작은 더 발전된 그래픽을 바탕으로 흑사병 시대의 지옥 같은 프랑스의 모습과 더 처절해진 아미시아 남매의 여정을 그려낼 만큼 독특한 스타일의 포스트 아포칼립스 분위기를 가진 게임을 맛보고 싶다면 이 게임을 주목해보세요. 어느 탐정의 마지막 사건을 다룬 작품 The Last Case of Benedict Fox가 이번에 소개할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살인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어느 저택에 방문한 탐정 베네딕트의 모험담을 다룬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사람들의 증언을 이끌어내기 위해 기억과 감정, 트라우마가 이미지로 형상화된 세상을 탐험하게 되는데요. 이는 마치 팀 버튼 감독의 고전 명작 유령신부를 떠올리게 하는 독특한 그래픽과 크툴루 신화의 기괴한 분위기도 떠올리게 해서 만약 스토리만 흥미롭게 나와준다면 꽤 재미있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강철로 몸을 감싼 로봇과 어둠 속에서 사냥하는 여자 닌자, 간지 터지는 두 요소가 담긴 작품 에레반 섀도우 레거시가 이번에 소개할 작품입니다. 스토리는 살인 기계들이 지배하는 잿빛 도시를 무대로 잊혀진 종족의 마지막 후예 아야나의 이야기를 그렸다고 하는데요. 이 게임에 공개된 영상들을 보면 아케인 스튜디오의 잠입 액션 게임 디스아너드가 떠올랐고, 이는 그림자를 이용해 온갖 땅과 벽면을 자유롭게 이동하는 모습부터 특정 장소에 숨어들거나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튀어나와 적들을 암살하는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스아너드와 같은 잠입 액션을 좋아한다면 한번 관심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투디 기반의 픽셀 그래픽을 쓰리디로 구현한 복셀이라는 명칭의 독특한 그래픽으로 큰 주목을 받았던 인디 개발사의 신작 레이븐록이 이번에 소개할 타이틀입니다. 왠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를 떠올리게 만드는 이 게임은 우연히 거울을 통해 이 세계로 넘어가게 된 한 어린 소녀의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면 마치 블록을 정교하게 쌓아 만든 것 같은 그래픽에 아기자기한 것 같으면서도 묘하게 뒤틀린 동화나라를 연상케 하는 배경이 인상적이었고, 이러한 이색적인 분위기를 가진 알피지는 흔치 않기 때문에 스토리와 전투의 이음새만 잘 나온다면 꽤 멋진 작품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디지털 페인팅 기법을 사용해 감각적인 그래픽을 보여주는 작품 As Dusk Falls가 이번 쇼케이스에서 새로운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이 게임은 헤비레인, 비욘드 투 소울, 언틸 던, 그리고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까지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연출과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스토리 전개가 특징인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인데요. 스토리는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애리조나에 위치한 투락이라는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우연한 사건으로 인해 악연으로 엮인 두 가족이 삼십 년이란 긴 세월 동안 겪게 되는 이야기를 다뤘다고 하며, 플레이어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상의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직접 선택해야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As Dusk Falls는 신생 개발사에서 제작한 아직 그렇게 유명한 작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한글 자막은 기본, 음성 더빙까지 지원한다고 밝히면서 많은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는데, 더빙의 존재는 다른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보다 더 높은 몰입감을 제공해줄 수 있는 장치이기 때문에 최초로 음성 더빙이 들어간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을 해보고 싶다면 이 게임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주의 수수께끼를 밝히기 위해 다양한 세계를 여행하는 작품 코쿤이 이번에 소개할 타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대사 하나 없이도 깊은 몰입감을 선사해줬던 림보와 인사이드의 개발자 예페 칼센의 신작인데요. 코쿤에선 에스에프 세상 속 다양한 행성들을 탐험하며 우주의 비밀을 파헤치는 것이 주된 목적이라고 하며, 이번 작 역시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함께 대사 하나 없이 게임 플레이만으로 스토리를 유추하는 전작의 게임성을 그대로 이어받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림보와 인사이드를 좋아했던 유저라면 주목해보세요. 이번에는 배경이 일본에서 중국으로 옮겨갔네요. 인왕 시리즈를 만든 팀 닌자의 새로운 신작 워롱 폴른 다이너스티가 게임 패스를 통해 출시됩니다. 워롱은 인왕의 야스다 후미코 디렉터가 블러드본의 야마기와 마사아키 프로듀서와 함께 만든 첫 작품이며, 중국의 후한 왕조시대를 배경으로 악마의 침공이 시작되면서 벌어지는 참극을 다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플레이어는 한 명의 이름 없는 민병대원이 되어 악마들의 침공에 맞서 싸우게 되고, 공개된 영상에선 황건적의 난을 일으키는 태평도의 장각, 삼국지 최고의 무장 여포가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삼국지에 등장했던 주요 캐릭터도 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쇼케이스에서 가장 놀라운 소식 중 하나였죠. 코지마 프로덕션이 마소와 협업으로 새로운 신작을 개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코지마가 나온 짧은 인터뷰에선 지금껏 누구도 경험하지 못하고 본 적도 없는 그런 새로운 게임을 만들 것이라고 했는데, 이 말이 너무 허무맹랑한 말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힌트라면 엠에스의 최첨단 클라우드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지금까지 불가능했던 컨셉의 게임 개발을 도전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클라우드를 사용한 대표적인 게임에는 이천이십 년에 발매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가 있죠. 이 게임은 지구 전체를 위성으로 스캔하고 이 페타 용량의 맵 데이터를 게임에 적용하면서 실제로 엠에스의 클라우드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했다고 알려졌는데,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추측해보자면 코지마가 만든 전작 데스 스트랜딩을 실제 지구 규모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미국 횡단을 뛰어넘어 미국에서 한국으로 대륙간 택배 배달을 떠나는 그런 게임 말입니다. 아무튼 언제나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놀라운 게임들을 내놓는 코지마 히데오의 신작 발표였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흥미로운 게임이 나올지 엑스박스 팬이라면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도 될 것 같네요. 이게 아니면 호러 게임이 나오는 건가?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이 된 이번 쇼케이스에서 무려 팔분의 일이란 시간을 차지한 엑스박스 최고의 기대작이죠. 스타필드가 이번에 소개할 작품입니다. 게임 발매가 그렇게 멀지 않은 만큼 이번엔 많은 정보들이 공개되었는데요. 행성을 돌아다니며 자원을 채취하는 장면부터 크림슨 플릿이란 우주 해적들과의 전투, 수도 뉴 아틀란티스의 아름다운 모습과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시스템, 그리고 우주선을 타고 항해하거나 전투를 하는 장면까지 스스로가 왜 엑스박스 최고의 기대작이라 불리는지 그것을 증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이전까지 베데스다의 작품들은 엉성한 모션만큼은 매번 비판을 받았는데, 스타필드는 대화를 할 때 더 세밀해진 엔피씨들의 표정 묘사라든가 전투 시 자연스러운 총기 장전의 모션 등 이전보다 확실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백 개가 넘는 구역과 천 개에 달하는 행성까지 대체 베데스다는 어떤 괴물을 만들려는 걸까요? 이전에도 판타지를 배경으로 엘더스크롤 시리즈와 포스트 아포칼립스 배경의 폴아웃 시리즈까지 베데스다의 작품들은 언제나 세계관 묘사에 탁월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진정 에스에프 게임이 무엇인지를 게이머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의 이러한 기대감 그대로만 나와준다면 아마 open world 에스에프 장르의 새로운 유행을 이끌면서 게임 역사에 있어 한 획을 긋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이번 쇼케이스에서 공개가 된 게임들을 확인해봤는데요. 게임 패스 Day one으로 발매 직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부터 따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 같은 서드 파티에서 발매하는 엑스박스 게임들까지 엑스박스도 이제부터는 게임 가뭄에서 완전히 벗어나 대작 게임들의 풍년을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편으론 제가 다루게 될 정보도 그만큼 많아진다는 뜻인데 이거 좋다고 해야 될지 울어야 할지. 아무튼 제 정보를 기다리고 계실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저 집마는 올해도 내년도 달려보겠습니다. 이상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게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